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특공개미 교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알아볼 종목은 바로 코윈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어, 어제 십이월 삼십일, 어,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거래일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럼 이 종목을 제가 왜 추천을 드렸고 또 이 코윈테크라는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한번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윈테크는 이차전지 관련주예요. 근데 이 이차전지 관련주에는, 어, 몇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소재 관련주들, 소재 관련주들이 정말 많이 올랐죠. 어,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포스코, 대표적으로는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동화기업, 대주전자재료, 일진머티리얼스, 천보 다 뭐 소재 관련 기업들이잖아요. 근데, 어, 이 코윈테크는 소재는 아니고요. 바로 장비주예요. 장비. 장비 중에서 어떤 장비냐? 어, 쉽게 말하면은 자동화 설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차전지 전방, 전방산업이 이차전지 시장이 되는 건데 전방산업의 어떤 투자가 계속 확대되고 있죠. 어? 왜냐면 각 기업들별로 계속 증설을 계속 하거든요. 근데 증설하게 되면은 일일이 사람들이 수작업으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당연히 자동화 공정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차전지 자동화 설비 관련 모멘텀인 이 기업은 전망도 좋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업황이 좋으면 즉 코윈테크의 업황도 좋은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네. 근데 뭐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차트상으로 이제 타이밍을 잡아볼 텐데, 아, 그 전에 일단은 매수를 언제 사인 드렸냐면 어제 제가 <clears throat> 보시면, 자, 코윈테크를 어제 십이월 삼십날, 자, 십이월 삼십날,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요. 자, 자, 보시면은 여기, 아이고. <coughs> 네, 보이시죠? <coughs> 죄송합니다. 보시면은 십이월 삼십날 어제 이제 장 시작하기 전이었습니다. 여덟 시 오십칠 분에 코윈테크 삼만 원 이하로 매수해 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카톡방은, 어, 무료 카톡방입니다. 무료 추천주로 드린 거죠. 삼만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이만 팔천구백 원에 반절 손절. 이 이분의 일 손절이라는 뜻은 뭐냐면 이 가격에 도달했을 때에, 어, 보유 수량의 이분의 일을 <clears throat> 손실 보고 매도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즉 리스크 관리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무료 추천주는 다들 아시다시피 자율차익이에요. 자율차익. 유료와는 다르게, 어, 목표가를 제시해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어제 삼만 원 이하로 말씀드렸었는데 볼까요? 한번 분봉을.
자, 요건 이제 일 분봉인데요. 제가 말씀드린 건 삼만 원 이하였었어요. 그죠? 삼만 원 이하 보겠습니다. 네, 어때요? 이만 구천구백 원까지 삼만 원 계속 두드리다가 이만 구천구백 원, 최저가가 이만 구천구백 원이죠. 네, 충분히 매수할 기회가 있었죠. 자, 그러면은 삼만 원에 어제 매수했다면 어제 최대 몇 프로까지 수익이 났을까요? 바로 사 점 육칠 퍼센트. 네, 최저가가 이제 매수가가 삼만 원이었으니까 삼만 원부터 삼만 천사백 원까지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자율차익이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은 이 퍼센트 먹고 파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삼 퍼센트, 어떤 분들은 아직까지 홀딩 중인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일단은 수익 났기 때문에, 어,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막판에 이제 수급을 보니까는 사모펀드도 살짝 들어왔고 금투가 꾸준하게, 어, 좀 매수를 해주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금융투자가. 자, 일단은 뭐, 어, 수익이 났고 단기적으로는 일 차 저항대는 지금 찍은 거로 볼 수 있어요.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제가 왜 여기서 매수 사인 드렸는지 한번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보시면은 제가 항상 맥점을 잡아라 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어, 맥점을 쉽게 방, 잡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자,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어떤 강력한 캔들, 장대 양봉 캔들의 시초가 내지는 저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죠. 네, 그래서 지금 선을 그어봤는데 여기 보시면 일종의 여기서 고점이었었죠. 저항대였었죠. 저항대를 아침에 시초가부터 갭으로 뛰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초가가 이때 삼 퍼센트 갭을 뛰었는데요. 갭 상승은 누가 만든다? 항상 주포가 만든다. 큰 손이 만든다. 큰 손이. 네. 갭 상승과 갭 하락은 큰 손들이 만드는 거예요. 주포들이 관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선을 그어볼게요. 자, 선을 그어봤더니 이 가격을 어떻게 했어요? 돌파해줬죠? 그죠? 최근에 돌파해줬습니다. 돌파해주고 나서 어때요? 자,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가 이때도 있었어요. 이때도 돌파해주고, 자, 하루 돌파 하루째, 이틀, 삼 일째는 조정받았습니다. 밀려버렸어요. 자, 그럼 지금 이거는 어떻죠? 돌파해주고 이틀째, 삼 일째 어떻습니까? 안정적으로 진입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맥점이 하나만 있는 거 아닙니다. 항상 차트에는 여러 맥점이 있는데 전에도 보시게 되면 여기가 저항을 받고 빠진 적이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삼만 한 사백 원 정도 됐었었나요? 삼만, 정확하게는 삼만 삼백 원쯤 매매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항받고 밀린 적이 있었었는데, 자, 이틀 전, 삼 일 전에 대량 거래 빵 터지면서 한번 찔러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끔씩 빵 터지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매물 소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물 소화. 음, 악성 매물들. 악성 매물들. 그 위로 물려있던 사람들이 한번 딱 쏴주면 여기서 많이 정리를 해요. 물량들을. 많이 정리합니다. 아, 나 본전만 오면 제발 팔고 싶다 했던 사람들이 물려있다가 올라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 심리가 팔고 싶잖아요. 네, 물론 아, 이제 시작이구나, 더 가져가야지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어, 매매 좀 한다는 사람들은 일단 팔아요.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한다? 물렸다가 올라오면 팝니다. 네, 그게 정석이에요, 사실. 네. 만약에 안 팔았으면은 또 물려버리잖아. 그죠? 또 물릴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아요. 이제 주포 입장에서는 그렇게 물량을 싹 쓸어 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자, 한번 싹 쓸어 갔다가 정말로 이게 주포들도 손을 터는 기회였다면, 주포들도 설거지라 그러죠, 보통. 주포들도 이제, 어, 한 번씩 이렇게 주가가 빠지다가 가끔씩 급등이 나오는데, 그때 주포들의 물량도 정리를 한다 고 하면 다시 빠져요, 이런 애들은. 하지만 얘는 이런 대량 거래 급등 이후에 빠진다기보다는 오히려 조금씩 저점을 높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이 최근에 보여졌던 이 모습 자체는, 어, 주포들의 설거지라기보다는 어때요? 매물 소화, 악성 매물 소화 및 매집으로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아, 이 종목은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아침에 삼만 원 밑으로 매수해 보십시오 말씀드렸던 겁니다. 일단은 뭐, 어, 운이 좋아서, 어, 적중을 했네요. 네, 일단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어, 대응은 자율 대응이니까, 어, 새해, 이제 새해죠. 새해에 잘 대응하셔가지고 대-, 잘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